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정전기 발생기가 발명된 후 전기 도체와 부도체, 양전하와 음전하, 유리전기와 수지전기를 누가 구분하기 시작했고 정전기를 축전하는 라이덴 병은 어떻게 유래하게 되는지, 벤자민 프랭클린이 벼락과 정전기 방전이 같은 현상이라고 어떻게 증명했고 피뢰침을 발명하게 된 착안점이 무엇인지, 전하량을 측정할 수 없던 시절 어떻게 쿨롱 법칙을 발견할 수 있었고 만유인력 법칙으로부터 가우스의 법칙을 어떻게 유도하고 쿨롱 법칙에 가우스의 법칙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에너지와 관련된 퍼텐셜 이론이 양자역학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서기 천육백 년 엘리자베스 일 세의 주치의였던 영국 과학자 윌리엄 길버트는 베르소리움이라는 검진기를 발명하여 그림처럼 정전기로 대전된 물체를 가까이 할 때 빙빙 도는 장치라는 의미의 베르소리움도 대전되면서 정전기가 있는 물체를 따라 돌아가게 하여 자석의 자기와 정전기의 전기가 서로 다르다고 증명하였고, 진공실험과 진공펌프 발명으로 유명한 독일 과학자 오토 폰 게리케가 천육백육십삼 년경 유황공을 회전시키면서 마찰시키는 정전기 발생기를 발명한 후 뉴턴은 유황공 대신 유리공을 사용해도 된다고 제안했고, 영국 과학자 그레이는 천칠백이십구 년경 금속과 같은 도체에서 정전기가 유체처럼 이동할 수 있고 비단과 같은 부도체에서는 전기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한쪽 끝이 전기로 대전된 도체에서 다른 끝이 땅에 닿으면 도체와 땅 사이에 전기가 흘러 정전기가 멀리 이동되지 않고 땅에 도체가 닿지 않도록 비단과 같은 부도체로 도체를 공중에 매달아야 정전기가 도체를 통해 멀리 전달된다는 것을 발견했고, 프랑스 과학자 듀페이는 천칠백삼십삼 년 유리를 마찰시킬 때 유리전기가 발생하고 호박을 마찰시킬 때 수지전기가 발생하여 정전기에 유리전기와 수지전기 두 가지가 있어서 같은 종류의 전기끼리 서로 밀어내고 다른 종류와 서로 끌어당긴다고 발표했고, 후일 미국 정치가이자 과학자인 벤자민 프랭클린은 유리전기를 플러스 전하, 수지전기를 마이너스 전하라고 명명하는데, 정치인이자 계몽주의 사상가이기도 했던 벤자민 프랭클린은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명으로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 독립선언문 작성에 참여했고 시간은 돈이다 라는 말로 유명합니다. 천칠백사십오 년 독일 성직자 폰 클라이스트는 그림과 같이 액체가 담긴 병을 들고 정전기 발생기로 금속에 정전기를 대전시킨 후 금속을 만질 때 엄청난 전기 충격이 발생하는 것을 느꼈고, 네덜란드 라이덴 대학의 뮤센부르크 교수가 실험을 진행하면서 이 병이 정전기를 저장하는 장치인 라이덴 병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라이덴 병의 내부와 외부에 금속 박막을 코팅하고 라이덴 병을 여러 개 연결하여 정전기가 축전되는 능력을 높이고 발생되는 전압도 증가시켰는데, 벤자민 프랭클린은 라이덴 병이 방전하면서 불꽃 스파크가 발생하듯 하늘에서 정전기 방전이 일어나면 번개가 치고 벼락이 내리친다고 생각하고 천칠백오십이 년 비가 오는 날 구름 쪽으로 연을 날릴 때 연줄에 열쇠를 매달아 번개가 칠 때 손가락 마디를 열쇠에 가까이 대어 열쇠와 손가락 마디 사이에서 불꽃 스파크가 발생하는 것을 관찰하고 번개도 전기 현상에 의해 발생한다고 증명했고, 뾰족한 도체일수록 비교적 먼 거리에서도 더 쉽게 방전을 일으킨다는 점에 착안하여 피뢰침을 발명하였고, 천칠백팔십오 년 프랑스 과학자 쿨롱은 정전기에 대해 만유인력의 법칙과 비슷한 쿨롱의 법칙을 발표했습니다. 그림과 같이 전하 큐원과 큐투가 거리 알만큼 떨어져 있을 때 쿨롱 힘 F는 쿨롱 상수 K 두 전하 크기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고, 거리 R에 대한 단위 벡터 유알 방향을 생각할 때 두 전하가 서로 같은 종류이면 쿨롱 힘은 플러스 유알 방향의 척력으로 작용하고, 두 전하가 서로 다른 종류이면 서로 끌어당겨 마이너스 유알 방향의 인력이 작용하는데, 전하량이 얼마인지 측정할 수 있는 장치가 없던 시대에 쿨롱 힘이 전하량의 곱에 비례한다는 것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그림처럼 정전기 발생기로 전기를 발생시키고 정전기 발생기에 물체 A를 접촉시켜 물체 A가 전하량 Q로 대전되었다면 물체 A와 똑같은 모양의 물체 B를 준비하고 물체 A와 B를 접촉시켜 물체 A의 정전기가 물체 B로 이동하도록 충분히 시간이 지난 후 물체 A와 물체 B의 전하량이 같아지면 물체 A와 물체 B는 전하량 Q의 절반이 되므로 화면처럼 전하 큐투가 전하량 Q일 때 쿨롱 힘과 전하 큐투의 크기가 절반으로 줄었을 때 쿨롱 힘을 비교하여 전하의 크기에 대해 쿨롱의 법칙을 확인할 수 있고, 쿨롱 힘이나 뉴턴의 만유인력이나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므로 가우스 법칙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만유인력의 법칙으로부터 쿨롱의 법칙에 대해 가우스 법칙을 어떻게 유도할 수 있을까요? 그림처럼 질량 엠 안에서 거리 R인 위치에 질량 엠투가 있다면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에 의해 중력 F는 중력상수 G와 두 질량의 곱, 거리 제곱의 역수 크기인 힘으로 잡아당겨 거리 R의 단위 벡터 유알의 반대 방향인 인력으로 작용하고, 인력 F에 의해 질량 엠투는 힘 F 나누기 질량 엠투의 중력 가속도를 받으므로 점질량 엠원에 의해 발생하는 중력장 G 벡터는 단위 질량에 대해 화면의 식이 되고, 점질량 엠원에서 거리 R만큼 떨어진 구의 표면을 생각할 때 구의 표면까지 거리 R이 모두 같은 대칭성에 의해 중력장 G의 크기가 모두 동일하게 되므로 화면처럼 중력장 G에 구의 표면적 사 파이 R 제곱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 파이 곱하기 중력상수 G 곱하기 질량 엠원 크기를 가지고 거리 R 방향의 단위 벡터 유알로 방향이 정해지는 벡터가 되고, 화면의 식 양변에서 거리 R 방향의 단위 벡터 유알로 내적인 스칼라 곱을 취할 때 단위 벡터 유알의 내적은 스칼라 원이 되므로 화면처럼 식이 변형되고, 그림처럼 반지름 R인 구의 표면에서 아주 작은 면적 델타 S를 취하고 면적 델타 S와 수직인 거리 R의 단위 벡터 유알 방향으로 면적 벡터를 정의하면 화면의 식에서 좌변은 중력장 G 벡터와 미소면적 디에스 벡터의 스칼라 곱을, 질량 엠 원으로부터 거리 R인 구의 표면적 S 전체에 대해 폐적분한 값이 되고, 중력장과 미소 면적 벡터의 스칼라곱을 가상적인 폐곡면 S에 대해 적분하면 화면처럼 폐곡면에 둘러싸인 질량 엠 원 곱하기 마이너스 사 파이 곱하기 중력상수 G가 되어 중력에 대해 적분 형태의 가우스 법칙이 유도되고, 가우스 법칙에서 중력장 G를 폐곡면 S에 대해 적분할 때 델 연산자를 엑스와이 방향의 단위 벡터 유엑스, 유와이, 유지에 대해 화면처럼 정의하면 중력장 G에 대해 폐곡면을 따라 면적 적분한 값은 델 연산자와 중력장 G의 스칼라곱을 폐곡면 S로 둘러싸인 부피 V에 대해 적분한 값과 같다는 것이 발산정리이고, 질량 엠 원이 폐곡면 내부의 부피 V에 질량밀도 로 M으로 분포해 있다면 질량밀도 로 M을 부피 V에 대해 적분한 값이 질량 엠 원이므로 적분 형태의 가우스 법칙으로부터 화면의 식이 성립하고, 부피 V에 대해 적분 대상을 비교하면 del dot 중력장 G는 마이너스 사 파이 곱하기 중력상수 G 곱하기 질량밀도 로 M과 같아져 미분 형태의 가우스 법칙이 유도되고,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에서 중력장 G 벡터 대신 전기장 E를, 마이너스 중력상수 G 대신 쿨롱 상수를, 질량 엠 원 대신 전하 큐 원을 대입하면 쿨롱의 법칙에 대해 적분 형태의 가우스 법칙이 나타나고, 화면처럼 중력에 대한 가우스 법칙에서 중력장 G 벡터 대신 전기장 E를, 마이너스 중력상수 대신 쿨롱 상수를 대입하고 질량밀도 로 M 대신 전하밀도 로를 대입하면 쿨롱의 법칙에 대해 미분 형태의 가우스 법칙이 유도됩니다. 가우스의 법칙이 중력, 전기력, 자기력에 대한 힘을 다루는 반면 천팔백삼십 년대 후반 가우스는 라그랑지, 라플라스, 푸아송의 이론으로부터 중력장, 전기장, 자기장을 포괄하는 퍼텐셜 이론을 소개하는데, 위치 에너지와 관련하여 라플라스 방정식, 푸아송 방정식 등 퍼텐셜 이론의 해법들은 후일 양자역학의 슈뢰딩거 방정식에서 해를 구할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정전기 발생기가 발명된 후 전기 도체와 부도체, 양전하와 음전하, 유리전기와 수지전기를 누가 구분하기 시작했고 정전기를 축전하는 라이덴 병은 어떻게 유래하게 되는지, 벤자민 프랭클린이 벼락과 정전기 방전이 같은 현상이라고 어떻게 증명했고 피뢰침을 발명하게 된 착안점이 무엇인지, 전하량을 측정할 수 없던 시절 어떻게 쿨롱 법칙을 발견할 수 있었고 만유인력 법칙으로부터 가우스의 법칙을 어떻게 유도하고 쿨롱 법칙에 가우스의 법칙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에너지와 관련된 퍼텐셜 이론이 양자역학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